안녕하세요. 오늘은 2022년 2월 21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저는 네파교회를 섬기는 정선옥이라고 합니다. 기도하고 오늘 교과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새로운 삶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그 십자가의 사랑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고자 하시는 그 희생의 의미를 다시 한번 묵상할 수 있는 시간 허락하심을 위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십자가의 희생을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닫는 그런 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번 주는 제9과 예수 온전한 제물입니다. 우리는 일요일 소지를 통하여서 언약의 대상자 중 인류가 그 언약을 깨뜨렸을 때에 그 언약을 회복하기 위해서 피 흘림의 제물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제물이 되셨고 우리가 언약을 깨뜨렸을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제물이 되심으로 말미암아 그 언약이 다시 회복되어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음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월요일 소지에서 다룰 부분은 다양한 종류의 제사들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의 의미를 더욱 알기 위해서 5가지 희생 제사를 주셨고 이 희생 제사를 통하여서 우리는 우리의 제물 되시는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의 의미를 더욱 풍성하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5가지 제사를 지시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5가지 제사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속주 예수님을 묵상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그 5가지 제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번제입니다. 번제는 제물을 제단 위에 올려놓고 완전히 불사르는 제사입니다. 이것은 자신의 생명을 위해 온전히 바쳐진 예수님의 희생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신 예수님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소제입니다. 소제는 보통 곡물을 가루로 만들거나 볶거나 무교병으로 만들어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우리가 보통 이것을 여호와께 드리는 감사제로서 피 흘림이 없는 곡식 제사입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삶과 먹을 것을 제공해 주시는 하나님의 돌보심에 대해서 예물로 감사를 표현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제로 드리는 곡식은 껍질을 까거나 갈아야 했는데 이것이 상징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 모든 영광을 버리고 자기를 낮추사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자아를 죽이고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저는 이 부분이 참 감동스럽습니다. 옛날에 엄한 신앙인의 부모 밑에 자라 모태신앙을 가진 한 청년이 제게 반복하여 말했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아버지의 엄한 종교교육으로 한때는 반발심을 가지기도 하였지만 그 청년의 표현대로 옮기면 온 우주의 하나님께서 이 천하디 천한 지구에 내려오셨다라는 그 사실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번번이 다시 교회를 찾을 수밖에 없었고 하나님을 떠날 수 없었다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아마도 이 청년은 온 우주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겸손 앞에 감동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온 우주의 하나님께서 이처럼 겸손하셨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 헌금도 드리면서 하나님은 자신의 자아를 죽이고 이 땅에 오셨는데 우리가 어찌 자아를 내세울 수가 있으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서까지 낮아지셨는데 어찌 우리가 교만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감사헌금을 드릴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과 함께 곡식의 껍질이 까이고 갈아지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처럼 우리의 자아가 까이고 갈아지는 그런 마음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화목제입니다. 화목제는 독특하게도 제사를 드린 고기를 함께 나누어 먹는 특징이 있습니다. 화목제라는 이름처럼 화목하고 평화로운 관계를 위한 희생 제물로서 이 제사를 드린 이후에는 가족들이나 가까운 친구들이 함께 모여서 식사를 나누는 것입니다. 이 제사는 우리를 화목케 하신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화목 제물이 되게 하셨습니다. 죄로 인하여 멀어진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회복하게 하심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해야 하듯이 사람들과 화목할 수 있게 만드신 그리스도의 희생을 기억함으로 사랑을 베풀어야 한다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네 번째는 속죄제입니다. 속죄제는 하나님의 율법을 범했을 때 그 죄를 용서받기 위한 속죄를 위하여 드리는 제사입니다. 이 제사는 넓게는 일월 소제에서 다룬 것처럼 언약의 대상자가 언약을 파괴함으로 피 흘림을 통하여 죄를 용서받을 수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언약을 파괴했는데 우리를 대신하여 예수님께서 직접 피 흘림으로 우리의 제물이 되심으로 우리의 죄를 속죄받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하였을 때 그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이 속죄제를 드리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속건제입니다. 속건제는 사람에게 죄를 범하였을 때 그 죄를 용서받기 위하여 드리는 제사입니다. 속건제는 타인에게 죄를 범하였을 때 또는 손해를 입혔을 때는 배상이나 보상으로 인해 죄를 용서받을 수 있도록 제정된 제사입니다. 그래서 죄를 지은 사람은 타인에게 손해를 입힌 금액을 제사장에게 드리고 제사장은 그것을 손해를 입힌 자에게 보상하거나 배상하고 제사장이 하나님께 속건제를 드림으로 용서를 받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이 제사를 통하여서 우리는 어떤 사람에게 죄를 지었을 때에는 물론 하나님께도 용서를 구해야 하겠지만 당연히 우리가 잘못을 저지른 그들에게 보상하거나 배상함으로 책임을 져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영화를 제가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살인자에 의해서 자신의 아기가 죽임을 당한 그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이 어머니는 아이를 잃은 슬픔 때문에 너무나 고통스러운 나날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어머니가 교회를 다니게 되었는데 용서의 기회를 받아들여서 자신의 아기를 죽인 그 살인자를 용서하기 위해서 감옥에 갇혀있는 살인자를 찾아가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살인자가 말하기를 자신은 이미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고 하나님께 용서를 받았다라고 이 어머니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너무 너무 힘들게 살아왔는데 반면에 이 살인자는 너무나 편안한 가운데 살고 있었음을 이 어머니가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는 너무나 혼란스럽고 또 분노를 감추지 못하면서 자신은 이 살인자를 용서하지 아니하였는데 어떻게 용서를 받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혼란 가운데 빠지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용서하지 아니하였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용서해 줄 수 있었는지라고 의구심을 가지면서 혼란에 빠진 그 장면을 제가 기억이 납니다. 우리는 속건제라는 제사의 의미에서 이 문제에 대한 분명한 해답이 제시됩니다. 우리가 타인에게 죄를 지었을 때는 자신과 타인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것과 동시에 잘못을 저지른 그 사람에게도 반드시 용서를 받아야 온전한 용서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시간이 걸릴지도 모르고 더 큰 오해로 갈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속건제의 의미를 따라서 하나님과 사람에게 용서를 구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 아이를 살인한 살인자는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용서를 받는 것도 필요함과 동시에 그리고 아이를 잃어버린 그 어머니에게도 용서를 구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살펴본 이 모든 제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을 기초로 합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온전히 드리셨고 자신의 생명의 떡이 우리를 영생하게 하였으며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모든 후손에게 선언한 사망의 죄에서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버지와 아들과 함께 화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죄악 세상에서 살아가다가 사람에게 죄를 범하였을 때에 서로 용서하고 손해를 끼친 부분은 배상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스라엘의 5가지 제사가 상징하는 그 의미를 다시 생각하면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이 얼마나 놀라운 기별인지, 그리고 우리를 향한 얼마나 큰 희생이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인지를 우리가 깊이 묵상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오늘 하루 동안 하나님의 십자가 희생을 묵상하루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교과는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비록 더 이상 유대인들이 드렸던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께 예배하지는 않지만 그 속에 담긴 소중한 의미를 기억하며 그 가치와 정신을 오늘 저의 삶 속에서 실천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십자가의 희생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 희생을 생각하며 오늘 하루도 이스라엘의 5가지 제사를 드리는 그 의미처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오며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